이럴 땐 이렇게 하세요. 미세먼지는 자동차 배기가스나 화석연료의 사용과 같이 주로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것으로 머리카락 두께의 약 이십분의 일에서 삼십분의 일에 불과한 매우 작은 물질입니다. 미세먼지는 입자의 크기가 작아 코, 기관지, 구강에서 걸러지지 않고 몸속까지 스며들기 때문에 위험한데요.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은 가급적 외출을 피하고 외출 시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합니다. 외출 후 세안과 양치질을 꼼꼼히 하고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미세먼지 배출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. 미세먼지에 좋은 음식은 중금속 체외 배출을 돕는 녹차, 미나리, 마늘 등을 들 수 있고 눈에 좋은 블루베리도 도움이 됩니다. 빠르게 보다 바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식품안전정보원.